여기 앉아?
네.
응. 널 사랑하지 않아. 아니, 지난주에 듀엣가요제 할 때 포니테일 묶은 게 너무 예뻐가지고 한 번 더 할래다가 그냥 푼 거야. <laughs> 네 생각은 어때?
저번 주에는 묶었으니까 이번 주에는 푸르는 걸로 보여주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
어떤 게 더 나은 것 같아?
내추럴하게.
그지?
네. 오늘은 내추럴하게.
네가 묶는 머리를 잘해서 그런지 내가 묶을 때 내가 더 어려 보이는 것 같긴 한데,
감사합니다.
근데 알다시피 나는 푸는 머리 좋아하잖아.
그쵸.
그지?
편하기도 하니까. 오늘 내추럴하게 굵은 웨이브 해드릴게요.
응. 여기 귀 옆에 머리, 이거 잔머리.
네.
근데 확실히 내가 요즘 살이 좀 쪘잖아. 어?
네.
그래서 그런지 옛날보다 머리에 더 예민해져.
근데 저도 예민해져요, 언니. 모니터 할 때.
그치? 그러니까 내 살찐 탓인데. 그래서 묶는 머리가 더 어울리나?
맞아요.
살이 좀 붙어가지고.
저는 맨날 하이 포니테일 하잖아요, 언니. <laughs> 제 턱을 가리기 위해서.
넌 그거 포니테일 아니지. <laughs> 그냥 야, 놔두고 끊어야겠다.
포니테일이에요, 언니.
그래, 포니테일이지. 포니테일이야. 나 이번에 앞머리랑 옆에 머리 이거 잔머리 자른 건 진짜 신의 한 수인 것 같아.
그쵸?
응, 평소에도 너무 편해.
괜찮으세요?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어요.
예쁘게 녹화하고 오세요.
네.